어, 한 명, 한 명씩 태몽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지금부터?
지민.
저 저부터요? 네. 아, 저는 어머니 아버지가 달랐는데 아버지는 아버지는
아, 좀 더 드라마틱하게 얘기해 주세요.
그렇게 아니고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해달라고 약간.
그건 성우 아니야?
우리 아버지는 <laughs> 용이 나왔습니다. 저희 어머니는 이 나무에 빛나는 고추가
뭐라고요?
빛나는 고추가.
나무에
네, 그랬대요.
몇 개가?
근데 얘기를
하나가요.
하나.
들어보니 얘기를 들어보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.
<laughs> 네, 큰 나무에.
자, 왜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?
솔직히 얘기하세요.
왜요? 큰 고추이길 바랬습니까?
본인
분명히 여기에는 작은 고추라고 써 있는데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? 얼마나 작았답니까?
다시 한번 얘기하십시오.
얼마나 작았대요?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까?
아, 크기까지 잘
그건
어느 정도
모르겠어요.
모르는군요.
청양고추 정도 조그만 거 아니면 오이고추,
꽈리고추?
태국 고추?
태국 월남고추.
음, 좌우지간 빛나는 작은 고추가 매달려 있다는 것이군요.